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Joseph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해요. 그래서 이런저런 것들을 지금 먼저 생각을 해야죠. 아이한테 필요한 게 무엇인지, 제가 뭘 먼저 봐주면 좋을지 그런 것들을 볼 건데, 딱히 지금 봐줘야 될 거는 다른 게 없네요. At Sunday라고 잘못 말했던 부분이 9일날 있었는데 요거에 대해서 제가 카드 편성을 과연 안 했을까? 했을 것 같은데 일단 보겠습니다. 이전에 여러 번 했을 거예요. 근데 단순한 실수여서 이번에도 한 것 같은데 만든 날짜들로 볼 때 이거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 문장 하나를 편성을 할 건데 글쎄요. Sunday에 뭘 하지? 사람들이 주로? 글쎄. I ate out. I eat out이라고 할게요. 일반 동사로 eat out on Sundays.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매번 Sunday를 말하는 거예요.
I eat out on Sundays.
나는 일요일에 외식한다 라고 해서 일반 평소 시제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일요일이라는 전체를 들기 위해서 하나의 Sunday가 아닌 여러 개의 Sunday를 배치를 했고 외식한다라는 일반적인 사실에 맞는 평소 시제인 eat이라는 동사의 원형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eat out이라고 해서 외식하다라는 구동사 편성했고요. 이렇게 해서 학생이 on이라는 전치사에 익숙해지고 eat out이라는 구동사에 익숙해지고 Sunday에도 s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것까지 다 파악할 수 있도록 문제를 두 개 배치하겠습니다. 받아쓰기도 배치를 해야죠. 자, 이제 숙제를 볼 건데 제가 보고 싶은 거는 reading을 좀 편성을 해줘야 되는데 계속 이게 지금 뭔가 안 되네. 학생 교과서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어요, 사실. 아니야, 이거 먼저 해줄게. 기억합시다. Reading 숙제를 역시 reading 숙제를 좀 편성해 주는 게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교과서가 있거든요. 이 학생 지금 교과서가 동아 윤정미인데 이게 오마중 교과서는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요거 지금 이제 2학년 정도 수준의 교과서거든요, 지금 현재. 요거를 볼 때 학생이 이걸 읽고 얼마나 해석을 해내는지를 저는 좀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아무거나 딱 갖다가 줘볼 때 이게 해석되나? 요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추가 숙제로 편성을 할 건데 어느 정도까지 해주는 게 맞는지 저는 생각을 좀 해봐야겠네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할게요. 여기까지 해서 요 부분 읽고 해석. 이거랑 그 다음에 아예 이 단원 전체를 시키도록 할게요.
둘, 세 개 정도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해석을 시켰을 때 아이가 얼마만큼 제대로 해내는지 이걸 먼저 좀 보고 싶어요. 그래서 reading 파트로서 이거를 배치를 할 것이고, 그거 숙제 양을 지금 좀 점검을 할게요. 일단 챗GPT와 채팅하는 부분에서 reading이 많이 늘긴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구어체로 적힌 것과 문어체로 적힌 것 사이에 차이점이 있으니까 여기에 지금 5분 들어갔죠. 그죠? 그 다음에 지금 학생이 하는 다른 숙제는 얼마나 하고 있지? Anki에 들어가는 시간은 16분에서 20분 정도 지금 대충 시간을 쓰고 있는데 5분을 추가 편성합니다. 여기 위에 제가 준 그림 파일 창 한쪽에 띄워놓고 다른 한쪽엔 메모장 열고 이를 한국어로 해석해 내는 숙제 계속 해나갑시다. 하루 5분씩 해봅시다. 요렇게 할게요. 아마 저번에 했을 때랑 다를 거야. 지금 굉장히 잘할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챗GPT랑 대화를 하면서 문어체고 구어체고 어느 정도 능력이 올라갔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리고 또 영작 능력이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해석하는 능력은 그게 낮다고 할지라도 영작 능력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해석하는 능력으로 바로 바꿔줄 수 있어요.
Take us take a
변환 가능해요.
video.
충분히 잘 될 수 있습니다.
Hundred
받아쓰기 위주로 볼게요.
pet.
영타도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다 맞춰 나가는데 너무 잘하잖아.
알려주시겠어요? 관리
너무 잘하죠. 그죠?
조안 조합 크레이스.
여기까지 봐도 될 것 같은데 요거 좀 볼까 그러면은? 뱀에 대해 얘기해보자고? 갑자기? 그래? 마침표를 안 찍는구나. 마침표를 왜 안 찍어? 문장이 하나 끝났으면 마침표를 찍어야지. 문장이 하나 끝나면 마침표를 찍어야죠. 중요합니다. 요걸 생각을 안 하는구나. 그럴 수도 있어. 한국 사람들이 해외 나가서 영어 배우면 처음에 문장 부호나 뭐 띄어쓰기 이런 거 너무 안 해가지고 좀 지적을 받아요. <clears throat> Fascinating 모른다는 얘기죠.
아니, 그나저나 이거 그리고 숙제 변경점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숙제 변경점 하나 더 만들 건데, 그리고 챗 GPT와 숙제할 때 모르는 단어, 아, 잠깐만, 이거 찾고 하지 않아? 찾아보지 않아요? 한쪽에 적은 건 알겠어. 근데 그거 뭐 어쨌다고? 에? 모르는 단어들 오른쪽에 있는 메모장에 정리하는 게 보이는데 그 숙제를 받을 당시의 학생 실력은 그걸 스스로 찾아보고 뭘 할 수 있는 실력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오른쪽 챗 GPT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어? 왜 이래? 모르는 세상에나 뭔 또 이런 모르는 이렇게 될 일이 뭐가 있어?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오른쪽 챗 GPT 창에 물어보면서 더 잘 해석할 생각을 하며 나아가야죠. 그걸 오른쪽 그걸 뭐야 메모장에 다 써넣기만 한다고 본인의 reading 능력 부재가, 아, 여기까지 말 안 하겠습니다. 메모장에다 기록하는 건 좋은데 그걸 해소시켜야지. 본인이 스스로. 바로 물어보면 되잖아, 오른쪽에다. 근데 왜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아? 그걸 해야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봐줄 게 지금 현재 없어요. 추가 숙제 편성하는 거 그거 제외하고는 중요한 게 없었습니다. 오늘은. 모든 게 다 되게 좀 순조롭게 다 나아가고 있고 해서 별로 큰 문제될 게 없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만 이제 reading 쪽을 제가 앞으로 좀 봐줄 일이 많겠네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